안녕하세요. 최근 배나TV 영상을 무단 복제, 편집, 업로드하는 유튜브 채널이 많이 있습니다. 제작진이 발견하여 저작권 신고를 하면 유튜브에서 채널 폐쇄 조치를 합니다. 영상을 무단 복제, 업로드하는 것은 출연진과 제작진의 노력을 빼앗는 행위이며 불법입니다. 단, 원본 영상 공유하기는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작진이 무단 업로드한 영상을 모두 찾기는 어렵습니다. 배나TV 영상이 다른 채널에 업로드된 경우 즉시 댓글, 제작진 이메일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고해 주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더불어 후원금, 구독하기, 그리고 광고 시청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 박사님도 좀 신경 써드리세요.
안 박, 안
가족주의라고 섭섭해하고.
안 박사님은 말끔하세요.
박사님은 완벽하셔서.
<laughs> 장 박사님 머리가 말.
안 박사님은 완벽하세요.
아니, 아니, 완, 아, 완벽하지 않으니까 좀 가끔 터치해 주세요.
만져 드릴 게 없습니다.
<laughs> 균형, 균형과 배분의 원칙에서 합시다.
네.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북한으로 보내는 진짜 북한뉴스 만리마 종합보도 시작하겠습니다. 안찬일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맥마스터 미국의 안보보좌관이 북한에서 군사작전도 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사월 삼십일 폭스뉴스 선데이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은 핵탑재 미사일을 개발 추진하고 있으나 이를 미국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국제사회도 마찬가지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어떻게든지 북한의 이 같은 야욕을 해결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은 뭐, 어, 북, 어, 미국 이제 안보 정책이 최고 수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대한민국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하고 같은 직책인데, 물론 뭐 그 이상의 그동안 뭐, 어, 트럼프 대통령이나 또 부통령이나 뭐 이런 이 사람 이상의 어, 책임자들이 군사적 옵션을 강조했지만, 그래도 실무사령탑이 이번에 군사작전을, 어, 옵션에 두고 있다, 선택 그 범위 안에 두고 있다고 한 것은 상당히 이것이 준비되고 있고 언제든지 실행 가능하다, 이런 걸 이제 강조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아마 미국으로서는 여러 가지 안을 가지고 있겠죠. 군사적 옵션 외에도 뭐 외교적 방법, 뭐 압력, 뭐 경제적 제재 다 가지고 있겠지만, 현 단계에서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먹히지 않는다, 이런 것을 판단한다면 아마 군사적 어, 옵션을 행동에 옮기는 것은 그렇게 뭐 이젠 어, 이야기로만 끝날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맥마스터 안보보좌관은 북한의 이 같은 행동이 미국, 한국 그리고 중국에 확실한 위협이 되고 있다라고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죠. 북한은 지금 뭐, 어, 미국의 그 어떤 그 뭐야 핵 항모라든지 이런 게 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 그 미사일 실험을 하고 있고, 뭔가 미국과의 대결 의지를 꺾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 원인은 이제 물론 북한의 아, 육 차 핵실험이라는 이런 대전제하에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 어, 북한이, 김정은 정권이 그런 도발 의지를 내리면은 미국도 저절로 돌아갈 것이고, 어, 안정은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엔 뭐 시진핑 정부마저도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경고와 압력을 행사하고 있고, 이것은 어떤 동북아 질서에서 북한이 어, 모든 그 평화 파괴의 근원자라는 것이 입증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 정권은 자꾸 외부의 어떤 어, 세력들을 뭐 평화 파괴의 원흉으로 분석하고 있지만 그것은 전혀 어, 논리가 안 되는 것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맥마스터 미 안보보좌관이 군사작전에 이르기 전에 문제 해결을 희망한다고 언급한 것과 이어서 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씨엔비씨의 랜드 연구소 선임 국방분석가 브루스 베넷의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브루스 베넷은 이 인터뷰에서 김정은이 갑자기 사망한다면 북한 엘리트들은 김의 후계자를 선택하지 않을 것이다. 영어 원문은 die suddenly입니다. 이를 놓고 국제사회는 미국 혹은 중국과 연계된 구체적인 암살 플랜 혹은 김정은 제거 작전이 실행 단계 초입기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김정은 퍼스트 김정은을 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북한의 지금 현재 최고 엘리트들이 김정은이 좀 없어졌으면, 저 사람만 없어지면 무슨 핵 공포가 동시에 사라지고 북한의 체제 안정도 되는데, 자꾸 지금 그 삼십 대 지도자라는 사람이 도발적으로 나오니까 또 그러면 가운데 이제 공포 정치는 막을 내릴 기미가 없고, 따라서 아마 북한의 고위층 엘리트들은, 당정군의 엘리트들은 지금 제발 김정은이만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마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중국 역시 이제 노골적으로 지난해부터 그 어떤 김정은만 솎아내는 핀센트 regime change를 계속 강조해 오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어떤 그 전문가들과 언론의 보도는 아주 신빙성이 있고 또 그런 내용들이 은밀하게 지배, 어, 준비되고 있다, 이런 걸 아마, 어, 암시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된다면 더없이 바람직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김정은이 사라지면 북한 체제도 안정되게 개혁개방으로 갈 수 있고 또 핵 문제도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사실 김정은, 이 김일성, 김정일, 이 김씨 왕조와 핵무기는 이게 동반자입니다. 서로 그 세습이 필요하고 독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핵무기가 필요하고 이런 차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이런 내용들이 실제로 준비되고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행동에 옮겨지면 좋겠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낮지는 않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어, 예, 낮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중국의 워낙 중국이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높고 그렇게 하길 원하는데 북한 자체의 어떤 그 동력으로 김정은 제거가 안 된다면은 중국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아직 북한 군부는 비교적 중국의 어떤 군부하고 밀접히 연관돼 있다. 뭐 외교나 당 분야에서는 장성택을 제거하면서 좀 라인이 끊겼지만 군부에는 아직도 어떤 무기체계라든지 전술면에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엘리트들이 협력한다면은 어, 김정은 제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국제사회에서는 김정은의 제거 이후에 북한 엘리트들이 미국과의 협상, 일본과의 수교 협상에 나설 것이라는 소문도 퍼지고 있습니다.
네, 그것 역시 아주 현명한 생각이 아니겠는가. 뭐 북한이 핵개발 포기하고 대량 살상 무기 개발 포기하면 일본의 경제적 차관을 들여오는 거, 전쟁 배상금을 또 받아내는 거 얼마든지 지금껏 일본 정부가 수시로 그런 의사를 피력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돈만 있으면 뭐 노동력, 자원 다 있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그런 평화적 메시지를 보내고 김정은을 제거하고 일본의 차관 투자라든지 경제개발 투자를 유인한다면 일본의 기업은 뭐 만세를 부르면서 들어갈 것이고, 물론 그 전에 대한민국이 또 먼저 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만은 미국 역시 어, 지금은 어, 조금 물 건너갔습니다만 핵개발을 억제와 이 경제 보상에 대해서 과거 많이 검토해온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경수로 지원도 했고요.
네, 경수로 지원해서 예, 건설도 해줬고 또 역시 지금 어, 미국 정부는 트럼프 정부가 강경 일변도만이 아니라 또 한쪽에서 뭔가 외교적 제스처도 약간 그 쓰는 걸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 북한 엘리트들이 빨리 김정은을 제거하고 그렇게 뭔가 변화의 길로 나간다면 그것은 남북 통일도 앞당기는 좋은 길이 될 것 같습니다.
건설 지원도. 네. 네, 김정은의 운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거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도 북한 제재에 동참하는 듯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북한이 만약 육 차 핵실험을 감행한다면 육 개월간 원유 공급 중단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원유 공급 중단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는데도 평양의 휘발유 가격은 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중국의 말하자면 육 개월이라는 그 시한적 제시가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데, 뭐 과거 이제 김일성은 살아생전에, 어, 중국이 삼 개월만 송유관 밸브를 잠그면 북조선은 망한다 이랬거든요. 근데 중국 쪽에서 육 개월이라는 얘기가 흘러나오는 것은 결국 한번 사살하고 확인 사살까지 하겠다 이런 의지로 아마 이 삼 개월이 아닌 더블로 해서 육 개월을 제시한 것 같은데, 실제로, 어, 북한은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원유 수입 의존도가 중국에, 어, 의존해 있습니다. 약 오십만 톤 내지 백만 톤이 들어오는데, 그 외에 뭐 급할 경우는, 어, 비자금을 풀어서 러시아에서도 조금 들어오긴 합니다만은 그것은 대단히 소규모고, 중국이, 어, 정말 송유관을 잠근다면 김정은 정권은 아마 삼 개월 안에 문을 닫아야 될 상황이라고 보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어, 북한이 아마 이번 그 사일오, 사일오 태양절, 소위 태양절 때도 공군을 동원하지 못하고, 어, 공군을 동원했다간 이게 항공유가 다 바닥이 나니까 그런 면에서, 어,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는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평양시에서 지금 기름값이 무섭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네. 뭐 주유소가 문 닫고, 네.
그렇죠. 주유소가 문 닫고 거의 지금 외교관이나 외국 무역 상사들한테만 파는데, 아까 지적하신 대로 지금 팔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 북한에서는 이제 기름을, 어, 이 연유를 그 리터로 팔지 않고, 뭐 대개 세계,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다 리터로 팔 겁니다.
네.
근데 북한만 유일하게 키로로 팝니다. 저울처럼 키로.
무게를 달아서, 네.
네, 일 킬로그램에 이제, 아, 그 육천 원 정도 합니다.
음.
근데 그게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 만 원을 넘어섰거든요. 그, 그러니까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어섰다면 뭐 한 이만 원 정도가 한 된다는 얘기인데, 보통 노동자의 월급이 삼천 원 내지 사천 원이라고 할 때 기름 한 킬로, 뭐 그 한 리터라고 합시다. 우리 가격으로 쉽게 생각. 이게, 어, 이만 원이 넘어선다면은 일반 뭐 기업소 경제 분야의 자동차는 거의 다 스톱됐고, 그냥 외교관이나 일부 어차피 차를 굴리지 않으면 안 되고 또 외화사정이 좀 좋은 그런 사람들은 굴리지만 북한 내 이제 승용차들이 저런 상태라면 거의 다 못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투기가 못 뜨고 탱크가 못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기차, 궤도차 전부 다 올스톱이고 서비차까지도 다닐 수 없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뭐 택시까지도 지금 평양시에 뭐 택시가 뭐 천 대를 만들었다고 자랑은 많이 하는데 이거 다 휘발유 놓아가지 뭐, 어, 무슨 생수 넣어서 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네. 네.
따라서, 어, 이런 지금 아직도 밸브를 잠그지 않은 상태에서 중국으로부터 이런 상황이 지금 최악의 상황이 펼쳐지는데, 만약에 뭐 김정은이 도발적으로 육 차 핵실험을 감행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시진핑은 아마 밸브를 잠그라고 명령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은 마비 상태 들어가고 그 삼 개월만 지속되면 경제가 다 먹고 나라가 완전히, 어, 폐쇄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매케인 미국 상원 군사위원장이 아태 지역 전투력 강화를 위해서 칠백오십억 달러, 한화 기준 팔십오조 오천여억 원을 예산 투입하도록 방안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게 뭐 군사력은 곧 돈입니다. 경제력이 군사력이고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는 나라냐, 경제적 이 생산이 얼마나 잘 되는 나라에 따라서 군사력이 강해진 겁니다. 북한이 지금, 어, 군사력이 다 무너진 게 곧 저 경제력이 무너졌기 때문에 군사력도 무너지고, 따라서 이제 비대칭 전력으로 싸우자, 이런 이제 도발적 자세에서 핵무기 개발이니 뭐 생화학무기 개발이니 매달리고 있는데, 미국 그 의회에서 이와 같이 그 군사력, 그 군사비를 증강한다. 이것은 그만큼 북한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키우고 또 이 주변 나라들과의 협력, 군사적 협력 관계에 이렇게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뭐 트럼프 정권이 어, 모든 자기 업무에서 어, 북한 핵 문제 해결이 최선이다, 최고다, 이렇게 딱 그 엄지손가락에 순서를 놓고 있는 것만큼 북한은 이와 같은 어, 뉴스에 대해서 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의 상원의원 백 명 전원을 백악관으로 불러서 북한 문제에 관한 특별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국방, 국무, 뭐 국가정보국장, 그야말로 국방과 정부의 최고 수뇌부까지 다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거의 미국 그 의회와 정부 역사상 초유의 아, 사태라고 그 언론에도 나와 있는데, 그만큼 아마 트럼프가 북핵 문제를 해결하겠다, 육 차 핵실험이니 대륙간 탄도로켓과 같은 것을 발사하는 무모한 짓을 하지 말라는 경고 제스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미국의 의회와 행정부 또 정보당국에 상당히 긴밀하게 협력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과거에는 뭐 이렇게 그 뭐 민주당 정부나 이런 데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면 조금 이제 비토하는 세력도 있었지만, 이 미국 지금 트럼프 정권에서 이 안보 문제에 대해서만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은 그만큼 김정은 정권이 도발하거나 이러면 용납하지 않겠다, 이런 의지로 어, 높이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항간에서는 농반 진반으로 미국의 이런 군사 위협을 황새 뱁새 작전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북한 군부는 현재 몇 개월에 걸친 비상동원체제, 대기체제로 군화끈도 풀지 못하고 잠을 자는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예, 대외적으로는 이제 전시태세라는 걸 발령하지 않았지만 거의 준전시 상태 이상으로 이제 내적으로 발령을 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외적으로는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뭔가 대외적으로 알려지면 그것도 또 뭔가 이제, 어, 도발 의지로, 어, 제재를 받고 압력을 받을까봐 겁을 내고 있다. 한마디로 지금 김정은 정권은 허장성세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큰소리치고 뒤에서는 이제 가슴을 졸이는, 그래서 자신들의 취약한 체제가 뭔가 한 방에 날아갈까 봐 겁을 내면서 결국 군인들, 예, 애맨 그 인민들 이런 사람들만 군화 끈도 못 풀고 산다면 그 생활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런 걸 볼 때 김정은은 하루빨리 이와 같은 그 자신의 잘못된 어떤 강경 정책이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북한을 다 죽인다, 이런 생각을 하루빨리 좀 깨우쳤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전시동원 비상대기 체제가 그 상황을 유지하는 데만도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이게 군이라는 게 군이 어, 단지 군사력으로서가 아니라 평시에는 노동력으로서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모든 것이 이제 거의 농경국가 수준인 북한에서 군이 노동력에 동원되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다른 산업 분야가 희생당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 건설, 뭐 항만, 도로, 발전소 모든 건설이 지금 스톱돼 있는 거 아닙니까?
농업, 건설, 뭐 기타, 네.
이렇게 볼 때 아, 인민도 더 못 살고 경제력도 더 낙후되고 따라서 군사력도 소모적이기 때문에 그들을 놀리면서 먹인다는 것은 또 그만큼 소모력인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김정은의 생각을 바로 빨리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동원 비상대기 체제가 계속되면서 군부 수뇌부뿐 아니라 일반 장병 사이에서도 엄청난 불만이 형성되고 있다고 보도가, 아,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감안하지 않더라도 이미 경제적으로는 그 자체가 타격이 되는 셈이군요.
그렇죠. 경제적으로는 뭐 이미 아마 엄청난 타격을 받았을 것이고, 이런 군부가 군인들이 이제 스트레스에 누적되면 이게 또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긍정적인 면도 또 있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네.
쿠데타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일단 전시태세 들어가면 무장을 휴대하고 일부 부대들은 평소에 지급하지 않는 실탄도 휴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스트레스가 지금 pressure를 받고 있는데 바짝 누르고 있지만 그게 어디에서 좀 튀어나와서 김정은 정권을 향해서 좀 총포탄을 쏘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하나의 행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만 실패했습니다. 미사일은 케이엔 십칠 호로 알려졌고요. 평안남도 북창에서 북동 방향으로 쏜 지대함 미사일이었습니다.
네, 이게 일부에서는 이제 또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북한이 일부러 실패한 것처럼 하면서 거기다가 이제 한 오십 내지 칠십 킬로미터에서 항상 요게 멈추고 폭발하는데 다중 핵폭탄을 넣어서 이제 중국의 이제 뚱퐁이라 그러죠.
네.
뚱퐁처럼 이제 미사일에다가 한 발만 넣는 게 아니라 여러 발을 넣어서 적당한 사거리에 가서 앞이 열리면서 이게 열 발 정도의 그 탄두가 날아가는 그걸 실험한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평가하는, 어, 군사 전문가도 있습니다만, 또 북한으로서 보면은 이것을, 어, 성공하면 성공했다고 연하게 노동신문에 사진도 내보내고 그런데 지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네.
입을 다문다는 것은 어쨌든 실패한 쪽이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태양절 다음 날인 사월 십육일에 새벽에도 하고 또 이번에도 하고 이런 건 상당히 김정은이 뭔가 조급해 있지 않는가. 그리고 밑에 사람들이 이 과잉 충성에 뭐야 이 몰두하는 사람들은 이 김정은이 자꾸 실적 내라는데 또 안 할 수도 없고, 지금 또 칼빈슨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뭐 칼빈슨호를 한 방에 뭐 섬멸시킨다는 허풍도 떨고 있는데 그걸 향해서 이제 쏘는 연습일 수도 있고, 직접 쏘았다가 이게 죽을 테니까 그냥 그 거리만 계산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볼 때 상당히 북한으로서는 지금 뭔가 자제해야 될 시기인데 자제도 못하고 또, 어, 안 해야만 되겠지만 김정은이 자꾸 압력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결국, 어, 북한으로서는 이게 이런 미사일 하나에서만 보듯이 성공보다는 실패가 높은, 어, 지금 파멸을 가고 있다. 벼랑 끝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들어 북한의 미사일 실험은 연이어 실패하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것이 미국의 Left of Launch, 즉 발사 교란 작전의 결과가 아닌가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관리들은 이에 관해 노 코멘트라고 답했습니다.
예. 어, 그 사월 십육일 발사된 것에 대해서도 그와 같은 이제 평가가 있었고, 그러니까 뭔가 미국이 그 제어 장치를 동원해서 더 이상 날아오르지 못하고 일정한 선에서 이제 자-, 폭발하는 이런 장치를 이제 작동시켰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아마 이게 이제 이엠피탄에서 더 진화된 탄이라고 보는데, 미국의 군사 기술 쪽으로 볼 때 어느 정도 저도 그게 가능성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연속 계속 실패하고 또 북한이 어, 신포나 원산에서 쏘던 걸 이번엔, 어, 평안남도 북창으로 완전 내륙지방 평양 북, 북쪽으로 이제 끌어들였습니다.
네.
이것은 그와 같은 이엠피탄 이상의 그 성능을 뭔가 거기서부터 벗어나 보고자 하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내륙으로 끌어들이지 않았나, 이런 이제 우리가 유추도 해볼 수 있지만, 어쨌든 북한이 지금 자신들의 동원할 수 있는 기술 수준을 동원하고 또 사일오 때는 뭔가 새로운 발사관에 집어넣은 아이씨비엠 같은 이런 미사일도 끌고 나왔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북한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경제력이나 뭐 돈이나 이런 걸 볼 때 미국과 또 우리 대한민국과 군사 기술적으로 맞서보겠다. 이것은, 어, 이미 북한이 손을 들어야 할 상황인데도 이렇게 나온다는 게 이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만약 미국이 Left of Launch 기술, 이 작전, 이것을 완성했다면 북한이 핵탄두를 개발한다고 해도 소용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쏘는 즉시 북한에서 폭발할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이, 예, Left of Launch가 이게 지금 아마 일정한 실험이 끝난 거로 저도 알고 있는데, 아니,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핵무기든 아이씨비엠이든 북한이 일정한 시기에서 발사한다. 그것을, 어, 적어도 한 칠십 킬로미터 날아올랐을 때 left, 어, left of launch를 발동시키면은, 가동시키면 거기서 터지는 거 아닙니까?
북한 상공에서 터지는 겁니다.
터지면 그냥 북한이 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과연 김정은이 얼마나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확신을 아마 미국이 좀 심어주면 어떻겠는가. 그러면 김정은이 아, 이거 핵무기 개발했다는 결국은 내 꼭대기에서 터지는 거구나, 이런 이제 위험성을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김정은은 또 그 이상의 뭔가를 개발할 수도 있고, 그들이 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 콜드론치 방식의 에스엘비엠도 어, 남 선진 국가가 사원원 결린 걸 한 이 년 안에 해내지 않았습니까?
네.
따라서 이게 또 그걸 방어하기 위한 수단을 만들어낸다면 그게 또 엄청난 돈이 들어갈 것이고, 이게 참 김정은 정권은 어떻게 보면 좀 자멸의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핵무기 개발이 얼마나 환경 오염을 시키는가 북한 당국도 인지하고 있다는 증거가 발견됐습니다. 이천육 년 북한이 제일 차 핵실험을 한 이후 풍계리산 송어와 칠색송어가 김정일 진상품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예. 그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 그 만탑산, 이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에 달하는 만탑산은 그 화강암으로 돼 있고 그 지역의 수질이 대단히 좋습니다.
네. 송어는 일급수에서만 자라는, 네.
어, 맞습니다. 일급수에서만 자라고, 어, 이 암반에서 나온 물이 뭐 좋다는 건 뭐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주변에 아마 그 김정일, 김정은에게 상납하는 그 칠색송어, 이게 뭐 북한에서는 상당히 그 산천어와 함께 칠색송어 하면 그 특식으로 이게 요리가 최고급 간부들에게만 공급되는 건데, 그걸 중단시켰다는 사실 자체가 그 주변에 방사능이 상당히 퍼졌고, 그걸 북한이 다 샘플로 검사를 했겠죠. 해보고 결론 내린 것이지 추상적으로 그냥 안 가져가겠다 이러지는 않았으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풍계리 일대나 길주군 일대 주민들의 그 탈북자들이 또 이게 조사를 해보니까 무슨, 어, 정신병이라 그러던가요? 그걸 이제 그 병명을 모르니까 거기 사람들이 자꾸 뭔가 병에 걸리니까 의사한테 찾아가면 의사들이 그걸 이제 그 말해주지 않고, 아마 당국에서 의사들에게 또 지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주민들이 찾아와도 그것이 방사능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해주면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지시가 내려서 뭐 그게 정신병이라 그랬든지 잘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런 병으로 이제 규정을 해줘서 인민들이 그냥 애를 태우고 있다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칠색송어와 같은 아마 그 주변엔 송이버섯이나 이런 것도 그 진상품은 다 중단시켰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 당국, 김정은 일당은 북한 주민들의 방사능 오염, 심지어는 핵개발 과학자들의 방사능 오염에 대해서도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거로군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근무했거나 좀 취재했거나 이런 분들 말을 들어보면 거기서 적어도 십 년 이상 근무하고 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다.
그렇게 이제 다 알려져 있고, 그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북한의 어떤 그 방독 시설, 방사능이나 이런 걸부터 보호하는 그런 시설은 우리 저 원자력 발전소에서 근무하는 그런 근로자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열악하고, 그게 또 식사 사정이 열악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어, 뭐야, 방사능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면역력도 상당히 떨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아마 아, 거기 과학자들인 경우 계속 교체가 되고 있고, 특히 이제 풍계리 경우는 그 갱도를 뚫는데 아직 누가 뚫었다는 걸 누가 증언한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어, 그 화성이나 그 꼭대기 화성, 뭐 온성, 회령 이런 정치범 수용소 사람들을 거기 가서 이제 그 갱도 공사를 시키고 그들을 이제 처형한다. 어차피 그 사람들은 북한에서는 사람 명단에서 제외된 사람이니까 죽여도 누가 죽였는지 안 죽였는지를 확인이 안 되는 사람들이니까요. 이렇게 볼 때 이 북한의 무모한 그 핵 개발은 실제적으로 핵이 실제 무기로 사용되기 이전에 그 과정에서부터 많은 희생자들이 나오고 있는 그야말로 재앙의 덩어리입니다.
미국이 군사 행동을 하든 중국에 의한 압력으로 혹은 기타 공작으로 김정은이 사망하든 북한 급변 사태는 코앞에 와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과거는 이제 미국이 밀면, 벼랑 끝에서 밀면 뒤에 중국이 이제 그걸 떠받들어주는 식으로 유지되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난번 이제 그 백악관에서의 트럼프와 시진핑이 이제 회담, 정상, 미중 정상회담 이후엔 중국의 태도가 확 바뀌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봉쇄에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고, 외교 군사적으로도 북한을 지금 코너로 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으로서는 지금 비껴갈 그 말하자면 빠져나갈 탈출구가 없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될 경우 이런 상황에서까지 육 차 핵실험을 하고 아이씨비엠을 쏘아 올린다면 과연 미국이 가만히 있겠는가? 군사적 옵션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어, 해답은 김정은이 그와 같은 무리 강수를 거둬들이면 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거둬들이지 않는다면 그건 자멸을 재촉하는, 어떻게 보면 지뢰가 있는 걸 알면서 그걸 밟는 것과 똑같은 일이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한으로 보내는 지, 진짜 북한뉴스 만리마 종합보도였습니다. 북한 엘리트층은 국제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고했습니다.
배나티비는 정부기관 및 관련 단체의 후원을 받지 않습니다. 후원금을 받게 될 경우 출연 요청, 주제 선정 등 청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나티비는 정부기관 및 관련 단체의 후원을 받지 않습니다. 배나티비가 지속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께 부탁 말씀 올립니다. 시청자 한 분이 한 달에 천 원씩 후원해 주시는 일일일 캠페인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